믿음으로 담을 뛰어넘는 교회입니다. 네, 한 번 더 인사하겠습니다. 이제 자다가 깰 때가 되었습니다. 네, 주무시러 오신 분 일어나시기 <laughs> 바랍니다. 네, 오늘 본문은 교회사적으로 아주 유명한 성경 말씀입니다. 왜냐하면 초기 기독교의 아주 위대한 교부였던 어거스틴이 바로 이 말씀을 읽고 회심하였기 때문입니다. 청년 어거스틴이 어느 날 정원에 앉아 있는데 아이들의 노랫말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그 노래 가사 가운데 라틴어로 이러한 가사가 있었습니다. Tolle lege, tolle lege, 어, 들어서 읽어라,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그 노래소리를 듣다가 어거스틴이 뜻하는 바가 있어서 집에 들어가서 이제 성경을 열어서 보게 되었는데 처음 눈에 띈 구절을 읽게 되었습니다. 바로 그 성경 말씀이 로마서 십삼 장 십삼 절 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어, 라자와 같이 단정히 행하고 방탕하거나 술 취하지 말며 음란하거나 호색하지 말며 다투거나 시기하지 말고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 이 말씀을 읽고 나서 어거스틴은 어, 새롭게 그리스도인으로 거듭나는 영적인 체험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 이야기는 어, 어거스틴이 기록하였던 참회록, 고백록이라도 하는데요. 이 참회록에 보게 되면 자신의 옛 모습을 이렇게 적고 있습니다. 어거스틴은 젊은 시절 영적인 진리를 발견하지 못하여서 방황의 시절을 거치게 되었습니다. 그는 이교도 아버지, 또 독실한 크리스찬인 어머니 모니카 사이에서 태어났습니다. 어릴 적에 독실한 기독교 신자인 어머니의 인도함을 따라서 교회에서 신앙생활을 하였습니다. 어거스틴은 굉장히 명민한 아이였던 것 같아요. 어머니에게 늘 질문하였지만은 어머니의 지식이 아들의 지식을 따라가지 못하여서 다 대답을 해주지 못하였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기독교를 떠나게 되어서 이제 구 년 동안 마니교회 심취를 하게 되었습니다. 스물아홉 살이 되었을 때 이 어거스틴은 마니교회 교주를 만나서 장시간 대화를 나누었지만은 그에게서도 만족할 대답을 찾지 못하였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과감하게 마니교를 떠나게 되었습니다. 그 나이 서른이 되었을 때 당시 밀라노의 교부였던 암브로시우스의 설교를 듣고 큰 감동을 받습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성경을 공부하기 시작합니다. 이 년 동안 공부하면서 어거스틴은 영적으로 아주 번민과 갈등의 과정을 거치게 되었습니다. 내가 옛 모습을 이제 벗고 지금까지 입고 있었던 잘못된 그 옷을 벗고 새 옷을 입어야 되는데 어떻게 입어야 되는 것인가에 대해서 고민하고 있을 때 아주 신비로운 체험을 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그가 이제 어, 정원에 앉아 있을 때 아이들이 부르는 노래소리를 듣게 되었습니다. 근데 그 노래 말소리를 듣는데 눈에서 눈물이 이렇게 쏟아지는 것이었습니다.
어, 그리고 감동을 주길로 아, 가서 성경 말씀을 보아야겠다, 이런 마음이 들어서 이제 성경을 펼치게 되었는데, 그때 하나님의 음성이 그에게 들린 거죠. 어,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곳을 읽어라. 그 말씀을 따라서 그 말씀을 읽었는데 바로 그것이 로마서 십삼 장 십삼 절부터 십사 절의 말씀이죠. 이 말씀을 읽을 때 오랫동안 그의 마음에 괴롭힘을 주었던, 번뇌하게 했던 그 모든 것들이 다 사라지고 마음의 평안을 되찾게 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참으로 놀랍게도 그날부터 그 이제 어거스틴은 새로운 그리스도의 옷을 입고 새로운 삶을 시작하게 되었다고 그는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시간 우리도 이 말씀을 함께 나눌 때 주님의 말씀으로 우리들이 변화되어서 그리스도의 옷으로 갈아입고 새롭게 시작한 은혜가 우리에게도 함께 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바울 사도는 그가 어떤 눈으로 세상을 바라보고 있는지를 우리에게 잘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바울은 임박한 종말 신앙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예수님 당시 유대인들은 거의 모두가 종말론적이고 아주 묵시문학적인 그러한 신앙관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 신앙은 유대인의 역사와 아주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여러분, 유대인들은 아주 오랫동안 어, 외세 지배를 받았습니다. 우리는 최근에 한 삼십육 년, 삼십여 년의 그런 지배를 받았지만은, 그러나 유대인들은 수백 년에 걸쳐서 외세의 지배를 받으면서 살아왔습니다. 유대인이 살고 있는 가나안 땅은 아프리카와 아시아와 유럽이 만나는 아주 전략적인 요충지입니다. 그래서 그 지역에서 힘을 모았던 강대국들, 세계사로 주름 잡았던 수많은 강대국들이 가장 먼저 노린 것이 바로 그곳이었습니다. 그것을 차지해야 다른 지류 대륙으로 진출할 수도 있고 또 지중해로 나갈 수 있는 그 교두보를 확보할 수 있기 때문에 모두가 탐내는 것이 바로 그 가나안 땅이었습니다. 예수님과 나올 당시에는 로마 제국이 그것을 정복하고 다스리고 있었습니다. 또한 이스라엘의 역사를 가만히 보게 되면은 알렉산더 황제가 죽은 후에 그 지역은, 그 광대한 제국은 네 개의 나라로 나뉘게 되었는데, 시리아라는 나라가 이제 지금의 사우디아라비아, 이라크 그 지역을 차지하게 되었고, 또 그 시리아의 안티오코스 사 세라고 하는 아주 무시무시한 극악무도한 왕이 있었습니다. 그 왕이 있을 때 이제 가나안 땅을 차지하게 되었습니다. 그는 이제 예루살렘 성전을 함락을 시킨 후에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던, 제사를 드렸던 그 예루살렘 성전에 돼지피를 뿌리고 거기에서 제우스 신에게 제사를 드렸습니다. 유대인 입장에서 보게 된다면 아주 끔찍한 일을 당한 것이 아니겠습니까? 정말 수치스러운 일을 당하였습니다. 이런 일을 당하면서 유대인들은 자연스럽게 하나님의 간섭을 간절히 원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이 땅 가운데 내려오셔서 이 극악무도한 이 악한 자들을 물리쳐 주시고 다시 주님의 나라를 이 땅 가운데 세워 주십시오.
이러한 신앙을 갖게 되어서 그들은 자연스럽게 묵시적인 신앙관, 임박한 종말 사상을 갖게 되었습니다. 유대인들이 이러한 어려운 역사를 통해서 가지게 되었던 묵시문학적인 그 신앙은 아주 유대인들만이 가지고 있는 고유한 신앙관이라 할 수 있겠는데요. 이 신앙을 잠시 설명해 보게 되면 마지막 때 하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불의한 모든 사람들을 쳐부시고 이 땅에 하나님 나라를 건설할 것이라고 하는 그런 믿음입니다. 그때가 되면 하나님께서는 불의한 자는 진멸하시고 또 하나님의 율법을 지키면서 신실하게 살아온 의로운 자들은 하나님께서 구해주시고 또 그들에게 의로운 상급을 주실 것이라고 믿는 것이 바로 유대인들이 붙잡고 있었던 이런 묵시문학적인 신앙이었습니다. 바울도 이러한 신앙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임박할 종말 신앙을 가지고 있었고 또 묵시문학적인 그런 신앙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 당시에 많은 사람들이 그들의 당대에 그들의 당대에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것이라고 그들은 굳게 믿고 있었습니다. 바울 사도가 열심히 선교를 한 것도 이 신앙과 결코 무관하지 않습니다. 아마도 바울은 자신이 열심히 전도하여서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다 전하게 되면은 세상 모든 민족들이 주님을 믿고 열심히 신앙생활을 하는 것을 보게 되면은 나의 동족인 유대인들이 그것을 보고 시기가 나서 다시 주님에게 돌아오지 않을까. 그렇게 되면은 이 땅 가운데 하나님 나라가 임할 것이라고 그는 믿고 있었습니다. 우리는 그러한 믿음을 로마서 구 장부터 십일 장에서 엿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바울이 이해하고 있었던 그런 임박한 종말 신앙이 우리 현대인의 시각에서 보게 되면은 잘못된 것이 아닌가, 잘못된 종말관을 갖고 있었던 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의 관점에서 바라보게 되면은 바울의 입장이 맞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모두는 항상 종말을 향하여서 달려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각 개인은 종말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개인적인 죽음을 통하여서 종말을 맞이하지 않습니까? 한 사람 한 사람씩 종말을 맞이하게 되는 거죠. 지난해도 그렇고 올해도 많은 분들이 또 이렇게 죽음을 맞이하였습니다. 또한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의 역사도 영원하지 않습니다. 언젠가 이 세상의 역사도 마치게 될 것입니다. 또 이 지구가 속해 있는 모든 은하계, 이 우주의 역사도 마지막이 있을 것입니다. 요한계시록이 말하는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건설되는 시점이 언제인지는 모르지만은 우리는 바울 시대와 마찬가지로 여전히 종말을 향하여서 달려가고 있다는 점에서 동일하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이 사실을 부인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종말을 향하여서 달려가고 있다. 이 사실을 부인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는 종말을 살아가면서 어떻게 이 세상을 살아가야 될까요? 바울은 로마 교회 그리스도인들에게 종말 의식을 가지고 살아갈 것을 당부하고 있습니다. 주님도 복음서의 말씀을 통하여서 많은 제자들에게, 많은 무리들에게 종말을 준비하라고 신신당부하였습니다. 특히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나오는 열 처녀 비유와 달란트 비유를 보게 되면은 주님은 종말의 의식을 가지고서 마지막 때를 준비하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렇게 성경은 일관되게 한 목소리로 종말 의식을 가지고 살아갈 것을 우리에게 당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바울 사도는 종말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두 가지 자세를 당부하고 있습니다. 첫째는 우리가 살아가는 시대가 어떤 시대인가를 알라고 하는 것입니다. 종말에 대한 바른 지식을 가지고 살아가라고 말씀하고 있고, 둘째는 종말을 살아가는 이 시대에 어울리는 신앙의 모습을 가지라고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먼저 바울이 종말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당부하는 첫 번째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 십일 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또한 너희가 이 시기를 알거니와 자다가 깰 때가 벌써 되었으니 이는 이제 우리의 구원이 처음 믿을 때보다 가까웠음이라. 아멘. 사도 바울이 우리에게 당부하는 첫 번째 당부의 말씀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종말의 때를 분별하고 깨어서 그 때를 준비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 어제 박근혜 대통령 전 대통령이 검찰의 소환을 받고 조사를 받는 것을 보면서 아마 모두들 마음이 어, 달랐을 것 같은데 저도 남의 일처럼 느껴지질 않았습니다. 불과 사 년 전에 대통령이 취임하여서 어, 열심히 하겠다고 어, 국정을 시작할 때가 엊그제 같은데 벌써 사 년의 시간이 훌쩍 지나서 이제 지난 사 년간의 국정에 대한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믿음의 눈으로 가만히 바라보게 되면 이 사건은 우리 인생의 본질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도 언젠가 우리 인생이 마치는 그날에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재판장 앞에서 우리의 지난 그 인생을 돌아보면서 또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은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면서 우리에게 역사의식을 가지고 살 것을 당부하셨습니다. 주님께서 선포하신 복음의 핵심적인 메시지가 무엇입니까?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회개하라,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느니라. 이 짧은 주의 말씀 속에는 우리가 어떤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지를 잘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성서학자들은 주님이 말씀하신 하나님의 나라를 두 단어를 통하여서 우리에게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이미라고 하는 단어와 또 아직 아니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먼저 하나님의 나라는 이미 우리 가운데 임하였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의 통치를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하시는 그 나라는 이미 우리 가운데 임하였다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을 때 이미 하나님의 나라는 이 땅 가운데 시작이 되었습니다. 주님의 사역을 보게 되면 주님께서는 귀신이 물러가고 병자가 고쳐지는 하나님의 그 능력을 통하여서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그 통치가 시작되었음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었습니다. 병자가 낫고 귀신 들린 자가 자유를 누리는 것, 바로 그것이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임하신 그 증거라고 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지금은 성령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다스리고 통치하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는 아직 완전히 이 땅 위에 임하지 아니하였습니다. 요한계시록의 말씀을 읽어보게 되면은 이 땅에 주님의 오심으로 시작된 하나님의 나라가 어떻게 구체적으로 이루어가는지를 마치 도식적으로 우리에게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앞으로 우리들이 성서대학에서 요한계시록의 말씀을 한번 공부하게 되면은 앞으로 되어질 그 세상이 어떠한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이루어지는 것을 우리가 엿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요한계시록은 아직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가 완전히 이루어지지 않았지만은 또 여전히 세상에 사단의 세력이, 어둠의 세력이 공존하고 있지만은 그러나 이 시대를 잘 분별하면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이 마지막 때를 살아갈 것을 우리에게 당부하고 계십니다. 본문 십일 절에서 바울은 우리가 살아가는 시대가 어떤 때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까? 첫째, 지금 이 시대는 잠을 자다가 잠을 깰 때라고 주님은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아무 생각 없이 아무 생각 없이 보낼 때가 아니라고 하는 거죠. 생각을 차리고 정신을 차리고 일어날 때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주님의 백성들은 이제 그만 잠에서 일어나라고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잠을 자다가 하나님의 나라가 도적같이 임하게 되면은 우리는 그 때를, 그 나라를 준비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주님 열처녀 비유를 통하여서 마지막 종말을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은 신랑을 기다리며 기름을 준비한 지혜로운 다섯 처녀와 같이 깨어있으라고 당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아무 생각 없이 세상 사람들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세상의 흐름에 휩쓸려 가는 것이 아니라 이 시대를 분별하고 주님의 오심을 준비하는 지혜로운 깨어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어야 됩니다. 둘째, 지금 우리는 우리의 구원이 처음 믿을 때보다 가까웠다고 주님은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그 최종적인 구원이 좀 더 가까워지고 있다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의 구원은 언제 최종적으로 완성이 될까요? 주님이 다시 오실 적에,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의 나라를 온전히 건설할 때, 그때 비로소 우리의 구원은 완전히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지금 구원을 이룬 것이 아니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을 예수 그리스도 믿었다고 해서 우리가 온전을 구하는 것이 구원을 이룬 것이 아닙니다. 주님께서 다시 오실 때, 이 땅 가운데 하나님 나라가 다시 완성되었을 때, 그때 우리의 구원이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때까지 참고 인내하면서 우리의 구원을 이루어가야 되는 그런 책임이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열두 제자들이 모두 주님의 부활의 아침을 기뻐하면서 맞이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가룟 유다는 주님을 은 삼십 냥에 팔고 또 제자됨을 포기하였기 때문에 부활의 감격을 누리질 못하였습니다. 여러분, 구원은 저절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잠에서 깨어서 주님의 나라를 준비하면서 그 구원을 이루어가는 것인 줄 믿습니다. 구원을 이루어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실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셋째, 바울 사도는 이 시대가 어떤 때인지를 시적인 표현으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십이 절 전반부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밤이 깊고 낮이 가까웠으니. 우리가 지금 살아가는 시대는 밤과 낮 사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완전히 해가 떠오른 낮이 아니라 아직 깜깜한 밤이라고 하는 거죠. 밤과 낮이 공존한 두 사이를 살아가고 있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밤이 지나가고 밝은 아침을 맞이하게 될 것이라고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우리들이 아직 주위의 어두운 새벽에 일찍 일어나서 아침을 준비하듯이 이제는 일어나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주님의 오실 때를 준비를 해야 될 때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 종말의 때를 살아가면서 주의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거짓 선지자의 거짓 뉴스이죠. 그들은 자신이 메시아라고 외치기도 하고 또 지금이야말로 종말의 때라고 하면서 거짓 소식을 퍼뜨리기도 합니다. 그러나 주님은 마지막 때는 아무도 모른다고 하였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외에는 아들도 모른다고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그렇다면 우리는 끝까지 이 시대를 바르게 분별하면서 또 주님의 때를 기다리며 또 주님의 때를 기다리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다음으로 바울 사도는 종말의 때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어떤 자세를 당부하고 있습니까? 우리 본문 십이 절부터 십사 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밤이 깊고 낮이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우리가 어둠의 일을 벗고 빛의 갑옷을 입자. 낮에와 같이 단정히 행하고 방탕하거나 술 취하지 말며 음란하거나 호색하지 말며 다투거나 시기하지 말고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입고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 아멘. 네, 사도 바울은 십이 절 중반부에 보게 되면 그러므로 그 이후에 이제 종말을 살아가는 성도들의 자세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만일 우리가 살아가는 시대가 아침이 밝아오는 종말의 때라고 한다면 때를 아는 것으로 부족하죠. 때를 알았다고 한다면 그 때를 준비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돼야 됩니다. 그 때를 잘 준비해야 그때가 우리에게 다가왔을 때 우리는 기쁘게 그때를 맞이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종말을 살아가는 세 가지 자세를 당부하고 있습니다. 첫째, 우리는 어둠의 일을 벗고 빛의 갑옷을 입어야 됩니다. 십이 절 후반부에서 바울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어둠의 일을 벗고 빛의 갑옷을 입자. 어, 초기 그리스도인들은 세례를 베풀 때 강에서 물로 세례를 주었습니다. 어, 침례교는 그렇게 하죠. 침례교는 교회에 침례탕이 있습니다. 그래서 세례 줄 때에는 침례탕에 가서 완전히 물속에 들어가게 합니다. 어, 세례의 의미를 온전히 이렇게 느끼게 하기 위해서이죠. 그래서 저도 세례를 베풀 때에는 가능하면 물을 많이 뿌리려고 합니다. 그때마다 우리 신장로님이 저에게 눈치를 주시더라고요. 너무 많습니다. <laughs> 겨울철에는 제가 좀 조심하지만 여름이 다가 이번 봄에는 물을 좀 많이 뿌리러 갑니다. 그래서 어, 그래서 아, 내가 세례를 받는구나, 이걸 느껴야 되지 않겠습니까? 어, 초기 그리스도인들은 강가에서 세례를 주었습니다. 완전히 물에 들어갔다가 다시 나오게 되고, 이제 물에서 나올 때 세례를 받은 자에게는 하얀 세마포 옷을 입혀 주었습니다. 어, 이제 당신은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상징을 나타내기 위해서 흰 세마포를 입혀준 거죠.
어, 이렇게 지금까지 입고 있던 옷을 벗고 새 옷으로 갈아입는 것은 큰 의미가 있습니다. 어, 신부들이 결혼할 때 검은 드레스를 입지 아니하고 흰 드레스를 입습니다. 흰 드레스가 결코 편한 옷이 아니죠. 굉장히 불편하고요. 옆에서 이렇게 누가 도와줘야지 또 결혼식을 치를 수가 있습니다. 잘못하면은 이 옷에 걸려서 넘어질 수도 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신부들이 하얀 드레스를 입는 것은 무엇입니까? 나는 순전한, 순전한 신부라는 사실을 드러내기 위해서 그 하얀 드레스를 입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성도는 종말의 때에 어두움의 일을 벗고 빛의 갑옷을 입어야 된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만약 우리가 계속해서 어둠의 사람으로 남아있기를 원한다고 한다면 계속 그 옷을 입어도 괜찮은 거죠. 그렇지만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거듭남을 원한다고 한다면, 이제 내가 새 사람이 되어서 살아가기를 원한다고 한다면 우리는 어둠의 옷을 벗고 어둠의 일을 벗고 빛의 갑옷을 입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할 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유월장을 복장을, 복장을 요구하셨습니다. 먼저 어린 양을 잡고 그 피를 문설주와 좌우 인방에 뿌리게 하였고요. 그리고 허리에 띠를 띠고 발에 신을 신고 손에 지팡이를 잡고 급히 먹으라고 하였습니다. 이것이 여호와의 유월절이라고 하였습니다. 새 시대를 맞이하는 자는 옛 옷을 벗어버리고 그에 걸맞는 옷을 입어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육 장에서 바울 사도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정말 우리는 그리스도의 군사로서 영적 전투를 벌이기 때문에 이러한 평상복을 입어서는 안 된다고 하는 것이죠. 군사로서 갑옷을 입어야지 그 전투에서 승리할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둘째, 그렇다면 우리가 어둠의 일을 벗고 빛의 갑옷을 입는 것은 무엇을 뜻하겠습니까? 우리 십삼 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낮에와 같이 단정히 행하고 방탕하거나 술 취하지 말며 음란하거나 호색하지 말며 다투거나 시기하지 말고. 네. 바울 사도는 어둠의 일을 벗고 빛의 갑옷을 입는 것을 다섯 가지 구체적인 행위로 말하고 있습니다. 먼저 우리는 술 취하지 말아야 됩니다. 세상 사람들처럼 술에 취하지 말고 성령에 취해 살아야 되는 것이죠. 다음으로 우리는 음란하지 말아야 됩니다. 음란이라는 헬라어의 단어는 코이테라고 하는데 본래 침대를 뜻하고 있습니다. 침대는 결혼한 부부가 한 몸이 되는 침대이지만 잘못 사용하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이 우리의 몸을 더럽히는 죄를 범하게 됩니다. 당시 로마 제국은 아주 성적으로 문란한 도시였습니다. 로마서 일 장을 우리가 공부하였지만 로마서 일 장에 보게 되면은 정말 참에 입에 담기도 아주 불편한 그러한 아주 무서운 성적인 죄들을 이 바울 사도가 나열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이러한 성적인 범죄에서 과감하게 끊어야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아울러 우리는 호색하지 말아야 됩니다. 호색은 과도하게 성적인 욕망을 추구하는 것을 나타냅니다. 고대 그리스인들은 많은 축제를 벌였는데 그 축제 가운데 하나는 뭐냐면 로마인들은 바쿠스 축제를 벌였습니다. 바쿠스는 헬라어로는 디오니소스고요. 영어로는 바커스, 우리말로는 바카스입니다.
예, 그래서 바쿠스는 술의 신입니다. 그래서 디오니소스 축제를 벌이면서 많은 로마인들은 술에 취해서 남녀가 올려서 아주 음란한 일을 벌였던 것이죠. 고대 이교도의 신전에 보게 되면 이러한 축제들이 늘 일어나게 되었고, 고대 이교도의 이 신전에는 많은 창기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사를 드리면서 아주 음란한 일을 그들은 벌였던 것이죠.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은 이러한 것을 피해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는 다투거나 시기하지 말아야 됩니다. 다투는 행위는 지나친 경쟁의식을 가지고서 공동체를 둘로 나누는 그런 행위를 말하고 있습니다. 또한 시기는 헬라어로 본래 열심, 열정을 뜻하는 말입니다. 출애굽기에서는 하나님을 시기하신 하나님, 질투하신 하나님으로 표현하였는데, 그러나 문제는 뭐냐면 사람들은 그릇된 열심, 열심을 가지고 또 경쟁의식을 가지고서 공동체를 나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다투는 행위, 또 시기하는 행위를 가지고서 공동체를 무너뜨리기 때문에 바울 사도는 이러한 행위를 조심하라고 주의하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십삼 절을 살펴보니 다섯 가지 행동은 당시 세상들이 보여주었던 그러한 어둠의 일들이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 세상 사람들의 행동을 본받지 말 것을 당부하고 있습니다. 아마도 이 다섯 가지 행동은 당시 로마의 교회를 이렇게 흔들었던 아주 무서운 세상적인 그러한 행동들이었을 것입니다. 셋째, 마지막으로 그렇다면 종말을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은 어떻게 살아야 되겠습니까? 우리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옷을 입어야 됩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십사 절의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 아멘. 여러분, 우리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옷을 입는다고 하는 것이 무엇을 말하겠습니까? 그것은 겉모습만 그리스도의 옷을 입는 것을 뜻하지는 않을 것입니다. 마태복음 오 장 사십팔 절에서 주님은 산상수훈에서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였습니다. 그러므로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온전하심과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 어, 하나님께서 온전하신 것처럼 너희도 온전하라. 우리 모든 전 존재가 하나님을 보여주는 그런 온전한 존재가 되어야 된다고 하는 것이죠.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것처럼 너희도 그리스도처럼 행동하라고 하는 것이 주님께서 우리에게 당부하신 삶의 모습이었습니다. 골로새 삼 장 십이 절에서 사도 바울은 우리가 입어야 될 그리스도의 옷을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하나님이 택하사 거룩하고 사랑받는 자처럼, 하나님의 자녀처럼 긍휼과 자비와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을 옷 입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셨던 것처럼 우리도 긍휼의 옷, 자비의 옷, 겸손의 옷, 온유의 옷, 오래 참음의 옷을 입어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것처럼 우리도 그렇게 살아가라고 사도 바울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옷을 입는다고 하는 것은 우리의 욕망을 위해서 육신의 옷을 도모하지 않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제는 우리가 우리의 욕심을 따라서 세상의 흐름을 따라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주님을 위하여서 또 우리 안에 계신 성령 하나님을 위하여서 그분을 기쁘시게 하면서 살아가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가톨릭 교회 신부들이 입는 검은색 성직자 복장을 수단이라고 합니다. 어, 검은색 복장을 왜 입었을까요? 이 검은색 옷의 뜻은 죽음을 뜻합니다. 신부들이 검은색 옷을 입는 것은 내가 이 세상에서 죽고 이제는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겠습니다는 뜻을 담고 있습니다. 이제는 내가 내 감정대로 내 욕심대로 행동하지 아니하고 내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겠습니다 하는 뜻을 담고 있고, 그 의지를 뜻하기 위해서 그들은 검은색 옷을 입고 살아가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은 가톨릭 교회 신부들에게만 의미한 것은 아닙니다. 우리도 세례를 받을 때 하나님과 여러 증인들 앞에서 고백하였습니다. 이제는 내가 죽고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를 위해서 살아가겠습니다. 이렇게 고백하지 아니하였습니까? 우리는 이미 그리스도의 옷을 입고 있는 줄 믿습니다. 우리는 지금 그리스도의 옷을 입고 있습니다. 우리 서로에게 같이 이렇게 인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름다운 그리스도의 옷을 입고 있군요. 한번, 네, 한 번 더 인사하겠습니다. 정말 아름답습니다. 네, 저는 좀 찔립니다. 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는 어떤 옷을 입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우리는 날마다 우리 육신의 정욕의 옷을 벗어던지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위하여서 그리스도의 옷을 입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우리는 사순절을 맞이하여서 그리스도의 고난을 묵상하고 있습니다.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의 고난과 죽음을 향하여서 걸어가면서 주님의 뜻을 구하였던 우리 주님처럼 겟세마네 동산에서 마지막 순간까지 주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달려갔던 우리 주님처럼 우리도 그리스도의 고난에 동참하고 주님의 뜻을 위해서 걸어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이 사순절 기간을 통하여서 그리스도의 아름다운 옷을 입고 나아가는 우리 교회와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참 좋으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사순절을 맞이하여서